두 번째 도시 가기. 소리를 안 들려줄 테니까. 아마 별 안 뜰 거야. 내가 치트 써서 별 안 뜨게 했는데. 아, 진짜. 하나, 이거. 비소리 때문에 너무 크니까 좀 줄여야지. 됐다. 아, 아주 부드럽게. 이젠 바다로 들어가면 되나? 응, 바다로 들어가면 되고. 진짜 멀거든. 일 편, 이 편은 그냥 옷 사는 장면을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. 추워, 추워. 자, 가자. 체력이 무한이니까 가자. 빨리 가라. 이거 왜 이리 느리냐. 아, 나 이거. 허, 허, 허. 난 참을 수 있다는. 뭔 소리여, 이거. 빨리 가자. 으, 으. 아, 안 된다. 망했다. 올라갈 수 있어. 올라갔다. 아나, 아나, 아나. 별 떠야 되는데 치트 써서 별을 안 뜨겠습니다. 여기는 두 번째 도시. 이제 차 타고 가면 되겠죠. 차가 돈, 차가 다양한데 아마도 다양할까요? 아, 역시 역시 내가 안 봤던 차들이 나오는데 이거 봤던 건데. 일단 안 봤던 차들이 여기서 나오는데 이거 안 봤던 건가? 안 본, 안 봤던 거다. 나 요 도시쯤으로 가야 돼요. 진짜 멀다. 내가 여기 도, 두 번째 도시 처음이라서 치트 미션 다 안 깼는데 치트를 써가지고 별 안 뜨게 해가지고 그래서 와도 돼요. 이렇게 봐. 경찰차 봐봐. 안 건드리잖아. 뭐 달라진 게 없어. 오, 이 차, 이 차, 이 차. 좀 달라졌다. 이런 거, 이런 거들 지나가잖아. 제가 못 봤던 거. 아, 요런 것들, 요런 것들. 이거 봤는데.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못 봤던 거 같은데. 아, 저기 공항인데, 저기 비행기 있는데. 아, 나, 나. 비행기 안 타는 게 더 나을 거예요. 아, 아, 요, 아, 힘을 내. 갈 수 있어. 야, 요 정도는 못 가냐. 엔진이 안 좋아서 이거. 두 번째 도시권은 왜 이리 안, 엔진이 안 좋냐. 좋아. 이제야 좋네. 엔진이 안 좋아.
이젠 가면 되겠지? 아, 아직 멀었고. 이게 두 번째 도시에 막 그 뭐냐, 도로에 막 솔로 달려있어서 그걸 가잖아요. 아이씨, 먼저, 먼저. 총 준비! 잘못 쐈다. 하나, 잘못 쐈어. 안 돼! 하나. 오! 같은 남자끼리 반에 반해버렸어. 가셨고요. <clears throat> 왜 돈이 안 모아지냐? 무제한도 아닌데 언제는. 가자. 오토바이 타고 가면 진짜 빠르지. 우와! 우와! 빨리 왔네요. 빨리 왔네. 빨리 왔다. 아, 차 태워줘. 어머나, 반했어. 어, 저거라도 뺏자. 아, 저거 타고 싶은데. 좋아. 다 왔다. 두 번째 도시 처음 본다. 아, 처음이래. 와봤지? 많이 와봤지. 와, 오랜만에 온다. 진짜 오랜만이다. 옛날에 사촌형이 버그판 다운받아줘가지고 이제 내가 했는데 장난 아니다. 아, 여기 여기 막 도술 여기 있는데 그거 이 무술장 막 중국인들이 있어. 막 커. 완전 커. 그래서 좋아. 그 검도 있었는데 아닌가? 검 없었나? 여기 가면 아우씨, 이 진짜 이거 중국인 같이 생긴 애들이 많아. 봐봐. 어, 예, 예. 합시다. 무술을 배워야 되는겨. 진짜, 와, 진짜 잘 싸운다. 나도 무술 할 줄 알아. 내가 이겼다. 빨리 빨리. 할아버지 같지가 않은데?
할아버지 같지가 않아. 가자. 여기서 말썽 부리지 말고. 말썽 부리다가 큰일 날 수도 있어. 아니, 큰일 나긴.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뭐. 아, 두 번째 도시요. 좋구만요. 아, 옷가게, 옷가게, 옷가게 합시다. 옷가게 있었지? 아, 좋다, 진짜. 진짜 좋네. 이런 듯이. 옷가게 좋은 거 있을 거야. 우와, 우와! 아, 난 또, 이씨. 이렇게 사람들, 다른 사람들이 많아. 아우씨. 옷가게야? 두 개요? 아, 문신장. 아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오! 근육 보셨다면 그냥 갈게요. 버그에서 근육이 진짜 많아. 하하하하하. 아, 여기가 옷가게지? 그럼 가볼까? 아, 옷가게야. 아, 여기, 씨. 이게 안 좋은 데인 것 같은데. 회장 차림으로 입자. 모자 똑같은 거 아니지, 거기서. 아, 나 이거 똑같네. 모자 요거라도 하지 말자. 아, 여기 똑같잖아. 그냥 두 번째 도시 놀러 온 걸로 치자. 두 번째 놀러, 여기 두 번째 도시 놀러 왔는데요. 아주 재밌었어요. 야, 두 번째 도시 보소. 또 있을 텐데. 옷가게 있어라. 하나. 없어가지고 망할리네. 아니, 저런, 저런 옷가게를 다 봤나. 뒤쯤에 있을 텐데. 아, 미용실 갈까? 미용실? 미용실. 미용실. 머리카락도 이제 새로 바꾸자. 좀 머리카락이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다 좀 세울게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어, 야, 여기 똑같겠지? 좋네요. 전 오로지 요거입니다.
갈게요. <clears throat> 이런 부자들은 이런 거야. 검은색이 낫단 말이야. 좀 그렇다. 빡빡이로 다 밀어버리면 좀 그렇겠지? 여긴 또 어디요? 아, 안돼 안돼. 여기 클럽이야. <gasps> 어, 많이 봤던 거잖아. 아, 나 이거 봤던 거잖아. 아, 나 첫 번째, 첫 번째에서도 있었던 건데. 오랜만에 본다, 이거. 요 가게는 갔던 곳. 또 옷가게 없나? 아, 없어, 옷가게가. 두 번째 도시에 놀러 왔는데 좀 뭐 좀 해야 되는 거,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첫 번째 도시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. 근데 왜 여기 아주 안 좋네요. 어머나, 멋있어. 반했어. 저 총은 아까 위에 총 있었는데. 아, 전기톱이잖아. 나. 아, 나 이거 전기톱이면 마음에 안 든대. 가자. 여기 사지도 못해. 와, 집 진짜 좋을 것 같아. 하나 사지도 못해. 으아! 아, 아. 아프다. 두 번째 도시에 놀러 왔더만 아무것도 없잖아, 이거. 아, 옷도 다 똑같아. 틀린 게 없어. 왜 회장 차림 없어? 이것들아? 옷가게 주인 누구야? 그 똑같게, 똑같게 만들면 뭐하란 얘기야, 이 경찰아. 네가 이 도시에 경찰 맞냐고. 왜 이리 안 맞아? 맞을 거야, 맞을 거야, 맞을 거야, 맞을 거야. 어, 날라갔다. 씨포 좀 설치하자. 씨포라, 씨포라, 씨포라. 터트리고 갑시다. 아, 터졌겠지. 와, 지하철, 오! 오! 아, 좋아. 어머나, 멋있어. 반했어. 야, 사람 봐봐. 아, 봐봐. 사람, 사람. 사람 달라졌지.